안녕하세요. 소백산 꽃차 이야기입니다. 예, 저희 농장은 식용꽃 전문 농장으로서 저, 저희가 친환경으로 직접 재배를 해서 꽃차 재료와 체험용 재료들을 직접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한 이천여 평의 농장 위에 저희가 체험장도 있고 또는 가공장도 있고 또 저희 꽃차 체험 카페도 있고 또는 꽃을 재배하는 하우스도 어, 네 동이 있습니다. 여기 영주는 힐링 도시거든요. 그래서 영주에 오시면은 저희 농장에 오셔서 한번 힐링을 하시고, 소백산 밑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소백산에 지금 하얀 눈도 보이거든요. 네, 소백산 밑에 있는 소백산 꽃차 이야기에 오셔서 힐링하고 가세요.